응.
모기.
아, 뽑기가 하고 싶어?
응.
아, 그래가지고 뽑기 하고 싶어서 지금 기분 안 좋은 척 하고 있는 거야?
응.
어, 그럼 기분이 안 좋은 건 아니네. 기분은 괜찮지만 뽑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약간 기분 안 좋은 척 하고 있는 거네?
응.
아, 그래? 그러면 어때?
엄마 기분 풀었어.
두 시 전에 피자 먹고 싶어. 근데 그건 왜 갖고 왔어? 아니, 그걸 너, 너 입이 이렇게 있는데 그걸 어떻게 먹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 일 층이야. 어. 예, 바로 여기 있네. 어? 여기 나가야 되나 본데? 여기 화장실. 여기 있네. 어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지금 뭐야? 우리 여기 화장실에서 이렇게 나왔는데? 아, 정재일, 뭐 기분이 좋아? 어? 아니, 뭐 하는 거야 그게?
가자.
자, 가자. 아, 제야, 아빠 여기 무시사. 음, 뭐야? 콩 마신 일로 가보자. 무시사 콩.
맨날.
응? 제야, 아빠 여기 뭐 많아. 어. 재희 지금 뭐라고 쓰고 있는 거예요? 무슨 내용으로 쓰고 있는 거야? 아빠 한번 봐도 돼? 열중해서 쓰고 있는데 아빠가 한번 읽어볼게. 어, 보자. 지금 이게 네가 쓴 건데 맞아?
어.
어, 무슨 뜻이야?
아까 그 잠깐만. 어, 아까 그 개울 건넌 거고. 자, 저기.
개울 건너는 거 해봐.
자, 누굴 업어야 되는데? 아이고.
아니, 아니, 천천히 업고 가야 되는데.
아빠.
아빠 업을래?
아.
좋아. 그러면 재희 엄마 한 번만 찍어줘.
아니, 아니, 아빠.
자, 아니 재희가 아빠를 이제 소나기에서처럼 업고.
내가, 너, 왜?
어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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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아빠, 아빠를 업어주기로 했잖아.
아니야, 내가,
어, 어, 걸어가는 거야? 어, 어, 잠깐만. 너 소원이 사랑이야?
어.
오, 모든 사람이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. 어, 어. 얼마?
가?
응? 아니, 여기 산책 코스가 있으니. 오늘 온 데가 어디지, 우리? 얘야? 어? 왜 갑자기 말이 없어? 어? 형제. 응.
목이.
아, 뽑기가 하고 싶어?
응.
그래가지고 뽑기 하고 싶어서 지금 기분 안 좋은 척 하고 있는 거야?
응.
어, 그럼 기분이 안 좋은 건 아니네. 기분은 괜찮지만 뽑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약간 기분 안 좋은 척 하고 있는 거네.
응.
아, 그래? 그러면은 뽑기 한번 시켜줄게. 어때?
엄마 기분 풀었어.
지금 뭐야? 우리 여기 화장실에서 이렇게 나왔는데? 아, 정재일, 뭐 기분이 좋아? 어? 아, 이게 뭐 하는 거야 그게?
가자.
자, 가자. 이게 뭐 하는 춤이야?